백성들의 시간 도우미 앙부일구. 조선시대.
돌쇠냐?
네, 대감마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Nope. 매야, 안녕히 주무셨냐고? 돌쇠, 네 이놈, 이 오밤중에 잠 안 자고 무슨 짓이냐? 내 놈 빗질 소리 때문에 잠 다 깼다.
오밤중이라뇨, 대감마님. 새벽을 알리는 닭 울음소리가 들렸는데쇼.
이런 비과학적인 놈! 지금은 축초시이니라. 얼른 들어가 자거라.
저놈의 닭 때문에 나만 혼났잖아. 확 잡아먹어버려.
다음날 오전.
돌쇠야! 돌쇠야! 돌쇠 이 녀석 어디 있는 게야?
돌쇠 여기 있습니다요, 대감마님.
지금이 몇 신데 이제 일어난 게야?
그게 지금이 아직 배꼽 시계가 울리지 않았으니, 그러니까. 자, 신, 임, 묘, 진, 사.
저렇게 시간 관념이 없어서야. 박대감 댁에서 가져올 물건이 있으니 유초시까지 박대감 댁으로 오너라.
네, 대감마님. 그런데 대감마님이 말씀하신 시간에 어떻게 정확히 가지? 박대감 댁에 가서 미리 기다리자.
박대감 집 앞.
국밥 한 그릇 먹고 가야겠는데.
아저씨, 뭐 좀 여쭤볼게요. 지금 몇 시쯤 됐나요?
글쎄, 내 배꼽시계가 우는 걸 보니 정오시 정도 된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아저씨, 뭐 좀 여쭤볼게요. 지금 몇 시쯤 됐나요?
글쎄, 대궐에서 시간을 알리는 종을 쳤을 텐데. 난 그 소리를 듣지 못해서 잘 모르겠구나.
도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지?
혹시 이대감 댁 돌쇠 아니냐?
대감마님, 엄청 기다렸어요.
이 녀석 돌쇠야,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이 이대감과 약속한 시간인데 엄청 기다렸다니.
제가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없어서 몇 시간을 미리 와서 기다렸거든요.
돌쇠야, 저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가마솥처럼 생긴 저거요?
이게 바로 시간을 볼 수 있는 해시계 앙부일구란다.
세종대왕께서 장영실, 이촌, 김조와 함께 앙부일구를 만들어 백성들이 시간을 알 수 있게 하셨단다.
진작 알았다면 대감마님을 힘들게 기다리지 않았을 텐데요.
아, 시간을 보는 방법도 알려줘야겠구나. 오목한 시계판에 세로선 7줄과 가로선 13줄을 그었는데 세로선은 시각선, 가로선은 계절선이지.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면서 생기는 그림자가 시각선에 비춰 시간을 알 수 있고, 절기마다 정오의 태양의 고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계절선에 나타나는 그림자 길이가 다른 것을 보고 24절기를 알 수 있단다.
하지만 저는 글을 모르는 뎁쇼.
걱정 말거라, 돌쇠야. 너처럼 글을 모르는 백성들을 위해 십이지신 그림으로 그려서 시간을 볼 수 있게 만들었단다.
대박.
그리고 또 하나,
이것이 바로 휴대용 앙부일구란다. 부럽지?
네, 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대감마님이 시간을 잘 지키시는 거군요.
그렇지. 앙부일구 덕분이지.
네. 대감마님, 밥 먹을 시간인 유초시가 지났네요.
녀석, 벌써 앙부일구를 볼 줄 안단 말이냐?
네, 정말 보기 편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도 금방 배우는 걸 보면.
앙부일구는 굉장히 독창적이고 실용적인 우리 민족의 위대한 보물이지. 자부심과 긍지를 가져도 좋을 게다.